오늘 오전 7시 58분경 김포공항에서 아시아나 항공기와 대한항공 항공기가 충돌하는 아찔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고가 난 항공기는 아시아 A330 항공기와 대한항공 B777 항공기인데요. 대한항공 항공기가 이륙을 위해 활주로로 나가기 직전에 유도로에서 대기하고 있었던 토잉카로 이동되던 아시아나 항공기. 우측 꼬리 날개 부분이 대한항공 항공기의 꼬리 부분과 날개 부분을 충돌하면서 사고 발생했습니다. 목격자들은 대한항공 항공기를 탑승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굉음과 함께 사고가 발생했다라고 전했는데요. 아시아나 항공기와 대한항공 항공기 모두 승객이 타고 있지 않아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아시아나 항공기는 오늘 오전 9시 50분에 출발해 김포에서 중국 베이징으로 가는 비행기였습니다. 또한 대한항공 항공기는 K2725편으로 오전 9시 5분 138명을 태우고 김포에서 일본 오사카로 출발할 예정이었습니다. 현재 항공기 충돌 사고로 일본항공 9시 5분 출발 비행기와 대한항공 9시 5분 출발 비행기 그리고 이스타항공 9시 50분 서울 김포발 제주행 비행기도 지연되고 있는 상태입니다.